자, 무중력의 룸. 자, 이 뭐죠? 와, 마이크가 달렸네요. 컨택트 같은 거기에 마이크라 무얼 말할까요? 우주로 진출하고 싶은 우리 인류의 마음을 담은 걸까요? 우리의 노래는 우주에서 통한다는 얘기인가요? 엄청나네요. 이건 또 뭘 말할까요? 와, 몽환적입니다. 보고 있으니까. 어릴 때 외할머니 집에 있었던 선풍기를 생각하던 내가 한심스럽네요. 엄청납니다. 닐 암스트롱. 와, 전부 애플 패드로 되어 있네요. 와. 여기에서 사우나를 생각하는 제가 참 한심스럽네요. 아, 여기서 물폭포를 생각하는 제 자신이 참. 아, 여기에서 또 파리채를 생각하는 제 자신이 참. 아, 여기에서 참 뭘 생각했는지 말할 수는 없습니다, 제가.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혁신.